그래서 비트코인은 여전히 여기 24,300의 주요 저항 수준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24,300 이상의 확인을 받지 못했습니다. 4시간 촛불, 이번 토요일 업데이트 저격수에 대해 24,300명을 거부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야기할 것이 많기 때문에 오늘 조정되어 기쁩니다. 오늘 저는 조슈아 어프와 함께 있습니다. 지금까지 주말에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은 비트코인이 24,300을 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시간당 양초에서는 이 저항 수준보다 몇 차례의 시간당 확인을 받았지만 아직 24,300을 초과하는 4시간 양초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여전히 우리가 현재 직면하고 있는 비트코인에 대한 매우 중요하고 중요한 저항 수준입니다. 6시간 차트에서 우리가 아직 제도적 것을 보지 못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세포 압력과 이 움직임은 현재 낮은 볼륨으로 진행 중이므로 다음에서의 채널 저항을 지원으로 테스트하는 방법을 확인하십시오. 23,760 조쉬, 당신도 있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거미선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차트에서 주요 저항 수준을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매우 중요한 영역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이야기해봅시다. 차트에서 저항 수준을 넘지 않았고 확인이 없었기 때문에 이 저항 수준에 대해 이야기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화면에 표시됩니다. 스파이더 라인 위. 확실히, 감사합니다. Naeem, 여러분에게서 배우고 제 관점을 공유하게 되어 기쁩니다. 우리가 언급했듯이 스파이더 라인은 오살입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교차하고 있는 정확한 거미선은 당신이 볼 수 있는 일일 차트에 있습니다. 이 매일 촛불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 심지를 보세요. 제 말은 우리가 매일 이렇게 채찍질한 적이 있을 때마다 재밌는 것은 제가 실제로 이 촛불이 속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 촛불이 거미선에 거의 닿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조금, 그래서 저는 오, 좋아요. 여기서 거의 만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아마도 현지 최고일 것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비트코인에 관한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 이것을 보는 모든 사람들이 이것을 적어야 하기를 바랍니다. 비트코인 가격에 대한 즉각적인 단기 예측에 관해서는 비트코인이 항상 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일을 할 것이라고 들었습니다. 그것이 당신이 아는 것을 끝내기 전에 그렇게 할 것입니다. 보통 가격이 잘 덤프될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이 무엇을 펌핑하고 덤프할지 추측하거나 알거나 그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이 생각하지 않아요. 죄송합니다. 그것에 대해 많은 설명이 필요하지 않으므로 모든 것이 예, 입니다. 우리가 교차하지 않은 거미 선. 그리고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번 틀림없이 두 번 세 번 맞았습니다.
저항과 우리가 이것을 따른다면 저는 실제로 바로 여기 제 차트에 원을 그리며 결국 이 지원을 완벽하게 부릅니다. 가서 삭제하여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자 그대로 완벽하게 불리는 것을 보세요. 바로 여기 완벽하게 2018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저는 너무 낙관적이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 선 위를 건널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친 점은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 즉시 네임 주위를 돌아서 이 해류를 보면서 질문을 할 것입니다. 매일 촛불과 바로 여기 이 심지가 정확히 우리의 거미선에 부딪히면 이걸 만들 수 없습니다. 정확히 우리 거미줄까지. 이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이게 제가 오늘 라이브로 가고 싶었던 주된 이유였어요. 왜냐하면 당신의 거미줄과 우리가 그것을 테스트했고 더 작은 시간대에 즉시 거부되었다는 사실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것이 정말 흥미로웠다고 생각했고 주말이 가장 조작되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심지를 위쪽으로 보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것이 주말에 일어나는 진정한 돌파인지 아닌지에 대해 스스로에게 의문을 제기해야 합니다. 알다시피 앞으로 24시간 동안 우리는 여기서 몇 가지 답을 얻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새로운 월간 촛불 마감이 있고 새로운 주간 촛불이 마감되고 새로운 주간 촛불이 새로운 월간 촛불을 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가 이미 보고 있는 일종의 변동성을 보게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비트코인에 대한이 월간 캔들 19,798, 2018년 이전 사상 최고치 24,300. 그래서 알다시피 우리는 그 위에서 종가를 얻을 것입니까? 우리는 그 아래에서 종가를 얻을 것입니까? 이 시점에서 우리가 그 아래에서 종가를 할 가능성이 높지만 그렇다고 해서 일요일과 새로운 월간 캔들이 열리면서 상승 변동성이 상승하지 않을 것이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주식시장이 주를 어떻게 강하게 마감했는지에 근거한 더 높은 가격 목표입니다. 그래서 24,300 우리가 그 이상을 돌파했기 때문에 여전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시간별 양초 우리는 완전한 확인을 받았고 시간당 및 4시간 촛불 확인을 기다리고 있다고 계속 말했습니다. 24시간 300 이상으로 4시간 촛불 확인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차트에서 우리는 저항 수준을 넘지 못했습니다. 그것은 단지 거미선으로 흡수되고 즉각적인 거부였습니다. 아직 황소나 약세에게는 확실히 승리가 아니었고, 우리는 여전히 비트코인에 대한 큰 저항에 직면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지금은 주말 동안 가격을 조작하기 위해 이더리움이 비트코인으로 이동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아는 것은 여전히 비트코인에 대한 큰 저항에 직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Breakout 아직, 네. 백채팅에 누군가가 모든 양초를 제거하고 무작위로 선을 그리면 존경받는 것을 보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네가 너무 많으면 완전히 사실이 아니야.
그건 완전히 사실이 아닙니다. 사실 임의의 선을 그리면, 무슨 뜻인지 알 수 있고, 직접 실험을 하고 싶다면 무작위 선을 그립니다. 그리고 보여주세요. 우리가 그것에 대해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이것들은 미친 듯이 존경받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기거나 내가 패배하고 지금 당장 이기고 있다면. 그래서 여러분들은 상상의 선을 그리는 것을 재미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저한테는 괜찮습니다. 우리가 여기에 무엇이 있는지 봅시다. 좋아요. 나중에 몇 가지 질문을 할게요. 이거 매일 또 주간. 또한 매우 흥미롭습니다. 제가 말할 한 가지는 우리도 200주 이동평균보다 높다는 것입니다. 조금 보기 어려울 수도 있지만 바로 여기 이 녹색 이동평균이 올라가면 우리가 200주 이동평균보다 훨씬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황소에게는 희소식입니다. 하지만 매일과 마찬가지로 저는 이것을 보는 방식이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이 병렬 채널의 맨 위입니다. 그래서 이 병렬 채널은 노란색입니다. 그게 정말 지금 우리를 붙잡고 있는 유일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아래로 내려가면, 그럼 우리가 지금 확실히 볼 수 있다는 것을 알다시피, 얘들 이것이 미친 듯이 탱킹을 시작할 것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말하는 것은 적어도 주간 오픈을 할 여지가 있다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22.5. 그래서 그런 일이 일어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더 낮은 기간을 볼 때도 이 4시간을 보세요. 이 4시간은 단지 이 매우 중요한 선을 견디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계속해서 최고치를 낮추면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 시점부터 그리고 분명히 우리는 내려갈 것입니다. DXY는 지금 얼어붙었다고 생각하지만 아주 빨리 만지고 싶습니다. 우리가 이 비판을 깨뜨렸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중요하다고 말하지도 않겠지만, 우리는 첫 번째 간 펜을 깨뜨렸습니다. On the daily. 하지만 아시다시피 이 수준의 월간 오픈과 104,223이 합류가 많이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우리는 이 지역으로 돌아와서 재테스트와 반등을 받고 여전히 강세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또한 매우 장기적인 기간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항상 존중되어 온 수평선이기 때문에 이전 저항입니다. 우리 모두는 이전 저항이 새로운 지지선이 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가능한 시나리오. 이제 우리는 선물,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빨리 살펴보죠. 여기 double top을 알다시피 만들 수 있는지 알아볼 것입니다. 나스닥 futures. 그래서 똑같은 것을 알다시피 간신히 만들었지만 정말 볼륨이 많지 않았습니다. 비트코인 선물. 바로 여기에 CME 격차가 있습니다. 분명히, 바로 여기 28,000 범위 정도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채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몇 개의 다른 회전 부분을 살펴봅시다. 다우 존스가 있기 때문에 모두 거의 똑같습니다. 일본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일어날 것 같아요. 일본도 여기서 일어날 것입니다. 어떻게 빨간색으로 변하기 시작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주간 오픈을 잃고 일본이 진행되는 한 월간 오픈을 위한 여지가 확실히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과 스파이도 있기 때문에 너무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여기를 확대하면 제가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마주보는 저항. 유로 대 달러. 그리고 나스닥도 맞습니다. 나임은 비트코인이 SP가 아닌 나스닥을 더 밀접하게 따른다고 말했습니다. 낮지만 비트코인 가격에서도 지적하고 싶은 한 가지는 저점이 더 높은, 아니면 죄송합니다. 더 높은 저점은 아니지만 더 높은 고점은 바로 여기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 double top에서 우리가 이 double top에서 더 높은 최고치를 기록한 것을 맞춰보세요. 가격은 여전히 괜찮지 않습니다. 이처럼 더 높음. 그리고 나는 여전히 우리가 단점의 여지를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드코어처럼 덤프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럴 수도 있지만 주간 오픈이 상승세를 계속하기 전에 좋은 재테스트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제가 말하고 싶었던 전부입니다. 누군가 에테리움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말 그대로 이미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왜 잘 올라가지 않는다는 이론이 있을까요? 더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것은 제게는 그다지 눌림목이 아닙니다. 그래서 심지어 2000년까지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더 많은 저항이 나타나기 전에. 그래서 우리가 남자들을 보고 있는 거예요. 나이엔이 여기서 빼앗게 할게요. 하지만 저는 그걸 다루고 싶었고 이 메일 촛불을 보세요. 그리고 정말 제가 말했듯이 우리를 정말 붙잡고 있는 유일한 것은 바로 여기 이 노란색 선뿐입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보게 될 것입니다. 조가 몇 가지 질문을 던지거나 공유하고 싶은 것을 공유하십시오. 예, 확실히 몇 가지 질문을 할 것입니다. 정말 알다시피 거미선을 테스트했고 지금까지 즉시 거부되었다는 것을 많이 보여줍니다. 그래서 최종 목적지인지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24,300달러 수준을 실제로 테스트하기 시작한 최초의 일일 양초이기 때문에 매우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일일 양초가 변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다른 것으로. 하지만 우리가 확실히 아는 것은 월간 영업이 있다는 것입니다.
곧 여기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우유부단한 촛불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간 촛불은 당신이 그것을 끌어올렸다는 것이 매우 흥미롭습니다. 그 반대입니다. 신체가 더 낮은 범위에 비해 가까워지기 위해 더 높은 범위에 있지만 우리는 거의 여전히 안에 있습니다. 지난주와 동일한 가격대의 경우 SP500으로 명확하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실제로 월간 캔들을 끌어올리면 월간 캔들이 지난달과 같은 범위 내에서 어떻게 마감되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지난 30일 동안 주식시장에서 보았던 액면가 횡보 가격 행동에서 이것을 고려하면 상위 범위에서 마감했습니다. 낮은 범위에서 마감하는 대신 월간 양초의 SP500 월간 양초는 확실히 우유부단의 신호였습니다. 지난 31일 동안 SP500의 경우 전월 캔들 범위 내에 머물렀고 비트코인 가격에 대해 실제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지난달 월간 캔들 중 일부를 되찾지 못했지만 여전히 같은 가격 내에 있기 때문에 이 월간 캔들에 훨씬 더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달 월간 캔들도 실적이 좋지 않으며 SPY 차트에 대한 비트코인에 명확하게 정의되어 있으므로 지난 주말에 알고 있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주식시장이 강세를 마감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주말에는 비트코인이 약간 펌핑되는 것을 보았지만 주식시장이 새로운 통합 최고치를 형성했지만 지난 주말 비트코인은 그렇게 하지 못했고 실적이 저조하기 시작했습니다. 앨런 머스크가 테슬라가 비트코인 스팟 포지션의 75%를 offload했다고 발표했을 때였습니다. 예, 주식시장은 강세를 마감했지만 비트코인은 여전히 SP500의 실적이 저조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즉, 24,300 이상으로 완전한 돌파를 보지 못할 수 있습니다. 여전히 테이블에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향후 24에서 48시간이 가장 중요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돌파를 보게 된다면 주식시장이 개장하기 전에 그것을 봐야 하기 때문입니다. 상승 또는 적어도 선물시장은 내일 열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돌파를 얻지 못하면 주식시장과 선물시장이 열리고 주식시장에서 약간의 매각을 보기 시작합니다. 주식시장의 약점은 비트코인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며 조쉬가 말한 것처럼 그 문을 열 수 있습니다. 조쉬가 이번 주간 오픈에 먼저 내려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잠재적으로 더 내려가 또 다른 더 높은 저점을 형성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부르고 싶은 만큼 우리가 여전히 저항에 직면하고 있다는 것을 누가 알겠습니까? 지금 4시간 차트에서 24,300 이상의 전체 4시간 캔들 확인을 받지 못했습니다. 즉, 아직 확인된 breakout이 없었으며 이제는 이 좁은 범위로 다시 밀려났으므로 비트코인 가격을 계속 모니터링하지만 아직 돌파에 대한 확인은 없으므로 레버리지 롱 포지션에 매우 주의하십시오. 의견. 그리고 사실 이 범위 내에서 24,000의 숏 포지션을 취하는 사람들의 경우 여전히 타이트한 손절매가 있는지 확인하지만 주문서에 넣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캔들 확인이 이러한 손절매를 배치할 때까지 기다리십시오. 왜냐하면 어떤 사람들은 여기 24,000에서 숏 포지션을 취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25,000 바로 아래에 매우 타이트한 손절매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긴 포지션은 아마도 가장 위험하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실제로 주간 오픈은 다음 수준의 지원에 불과하기 때문에 어느 곳에서나 손절매를 설정하기가 어려울 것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우리가 여기 이 지역을 24,000달러로 잃으면, 그래서 그것은 약 4%의 하락 시나리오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롱 포지션은 유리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4시간의 촛불 확인과 돌파를 받으면 이제 약 28,000달러와 이 수준까지의 잠재적 추진에 대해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저격수의 채널에서 항상 찾는 것처럼 4시간 촛불 확인을 얻을 수 있다면 잠재적으로 상승 시나리오입니다. 라이브 스트림 늪 게이터에 마이클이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 콘텐츠를 지원한다면 유튜브 알고리즘에 대한 좋아요 버튼을 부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질문하세요. 노바는 저격수라고 말합니다. 여호수아가 이미 정상에서 반바지를 저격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나는 지금 짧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게 제가 말하고 싶은 전부입니다. 우리가 이 채널에 있었던 이후로 우리가 가지고 있던 모든 덤프에 전화했을 수도 있고 그렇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네, 비트코인은 확실히 그렇지 않다는 뜻입니다. 예, 여전히 저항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글쎄요, 비트코인 지배력이 잠재적으로 이 더 높은 저점으로 마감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비트코인 지배력이 상승을 추진한다면 일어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전체 시장 덤프와 비트코인이 알트코인보다 적게 덤프되면 발생할 수 있으므로 비트코인을 지배하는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 달까지 조금 더 올라가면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은 전체 시장입니다. 강세장에서 보게 될 것은 알트코인이 비트코인을 능가하는지, 총시가총액은 계속 더 상승할 수 있으며 비트코인 지배력도 계속 상승할 수 있습니다. 강세장 기간 동안 일반적으로 모든 코인이 알트코인을 능가해야 합니다. 비트코인을 능가할 것입니다. 그래서 약세장에서는 비트코인이 모든 코인을 능가하고 총시가 총액이 계속 상승하는 것을 볼 수 있는 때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비트코인 지배력이 이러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는 것이 흥미롭다는 것은 비트코인 지배력이 어느 시점에서 상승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여기서는 더 높은 최저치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더 낮은 고점을 형성하면 이더리움 비트코인 차트가 계속 돌파할 것이라는 테이블에 올리는 것은 어려운 강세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76, 500사토시는이 월간 캔들의 핵심 수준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그 위에 도달하지 못했기 때문에 횡보하기 전에 또 다른 낮은 고점이 될 수 있습니까? 움직임 비트코인 차트에 대한 정리에 대한 테이블 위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보통 강세장 기간 동안 더 자세히 알 수 있으므로 9월에 합병으로 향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에이틴스 과대 광고가 많이 있습니다. 말할 수 있는 것 같지만 네, 그게 다인 것 같아요. 조시, 이야기하고 싶은 다른 것이 있습니까? 그래, 내기를 걸고 싶어요. 이번에는 합병이 실제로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지난 4에서 5번 부실 채권이 아니었을 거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어디 보자. 좋아요. 몇 가지 질문을 정말 빨리 해볼게요. 그나저나 사랑 늪 게이터가 많아요. 당신은 굉장합니다. 아니, 버지니아 사랑은 가상 지원이 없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생각합니다. NYEM은 항상 너무 깨끗해 보입니다. 잘 자릅니다. 누군가 조슈아 유튜브 채널을 언급했다고 했어요. 누군가가 와이파이를 언급하는 아래 설명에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좋아요. 원한다면 와이파이를 정말 빨리 살펴볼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계속 진행하고 3만 공급 코인을 확인해 보세요. 꽤 흥미롭네요. 왜냐하면 1만 개의 공급 주화도 있기 때문입니다. Vault.finance 참조. 하지만 아니요. 여기서 무슨 말을 하는지 완전히 알 수 있습니다. 내 말은 이건 오그와 같아. 수익률 총. 그래. 마치 가운데 손가락과 같아서 그냥 뒤집는 것 같아요. 이런 큰 스파이크를 볼 때마다 반대편에 있고 싶지 않은 것 같아요. 마치 S&P 500과 비슷합니다. 이 일의 반대편에 있고 싶지 않아요. 알다시피 우리가 이어 파이낸스에서 방금 본 큰 급증 같은 것 같아요. 당신은 확실히 이 일의 반대편에 있고 싶지 않습니다. 갈만과 함께 NYEM은 진정한 비트코인 황소입니다. 우리 둘 다 비트코인 그릇이라고 믿는 것이 좋습니다. 비트코인으로 포지션 우리는 hedges를 매도하거나 적어도 시간이 지나면 비트코인이 실제로 짧지 않습니다. 어떤 이유로 소리가 끊어졌습니다. 먼저 꺼졌고 잠깐 계속되었지만 지금은 좋습니다. 좋아. 또 뭐가 있는지 보자.
내 생각에 누군가 여기서 좋은 점을 언급하고 있는데 나는 제기하는 것을 완전히 잊었기 때문에 네, 곡스산이 가고 있습니다. 위반으로 도난당한 비트코인 중 일부를 반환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흥미로운 점은 네, 사람들이 마운트 고스에서 비트코인을 가질 때마다 구입한 평균 가격은 약 $300였기 때문에 평균 가격이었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모든 사용자에게 반환되면 전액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도난 당했거나 해킹 당했거나 반품될 모든 것. 하지만 네, 8월에 그런 일이 벌어지고 모두가 팔기로 결심합니다. 아시다시피 그들이 $300를 지불하면 그들을 비난할 수 없고 이제 가격은 23입니다. 000. 어떤 권리가 있든 적어도 조금 팔았다고 비난할 수는 없습니다. 비트코인에 매우 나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에게는 매우 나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이 아는 사람 당신은 그것을 언급하는 것이 매우 똑똑합니다. 어디 보자. 네, 그게 전부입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이 언제 암호화폐에 들어갔는지 봅시다. 비트코인이 코인당 $2,000가 될 때마다 암호화폐에 들어갔습니다. 심지어 2015년이 어땠는지 아니면 그런 것 같아요. 그 무렵에 그가 2000세의 동전이었을 때, 네, 그랬습니다. 그런 것 같은데, 이제 그는 아마도 2014-15처럼 제가 얻은 것을 내 앞에 있었을 것입니다. 언제 거의 같은 기간에 들어갔고 저는 그것에 대한 유튜브 비디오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2017년 이후로 뒤돌아보지 않았습니다. 8월 10일 참조 7월 CPI를 얻었습니다. 인플레이션 수치에도 신경 쓰지 않습니다. 인플레이션 수치에 대한 나쁜 소식이 있었고 가격은 여전히 펌핑되었다는 것을 기억합니다. 저는 그 어떤 것도 믿지 않아요. 그리고 내가 말할 한 가지는 RSI에도 있습니다. 우리는 RSI에서 약간의 컬을 볼 수 있지만, 앞으로 48시간 안에 새로운 월간 양초도 생깁니다. 새로운 월간 양초가 올 것입니다. 우리는 무슨 일이 벌어질지 보게 될 것입니다. 얘들아, 우리는 무슨 일이 벌어질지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제도적 기간인 6시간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보게 될 것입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볼게요. 하지만 이 새로운 월간 캔들로 저는 황소들이 이 월간 캔들로 정말로 원하는 것은 무엇인지 말하고 싶습니다. 저는 그들이 원하는 것은 이 월간 캔들에 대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24,300 이상으로 돌파하고 몸체가 24,300 이상으로 닫히려면 황소가 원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새로운 월간 양초로 우리를 28,000에서 30,000으로 전환하십시오. 비트코인이 전체 월간 촛불을 되찾는다고 가정합니다. 6월에 보았고 SP500은 이미 6월 월간 캔들을 되찾았으므로 비트코인 SP500의 실적이 저조하기 시작했고 실제로 3개의 화살표, 자본 보이저 섭씨 등으로 모든 청산으로 시작되었습니다. SP500의 실적이 저조했습니다. 비트코인이 이 24,300 수준을 넘어서는 것이 어려웠기 때문에 가장 분명한 시나리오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월간 캔들은 24,300 미만으로 마감되며 이는 월간 캔들이 2018년 이전을 유지하는 우유부단 한 양초임을 의미합니다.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면 다음 월간 캔들 개방을 위해 황소와 약세를 발가락에 올릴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24,300 이상의 가격 행동을 보기 시작하면 그것이 얼마나 멀리 갈 수 있는지 누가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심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흥미로운 월간 양초입니다. 제 생각에는 주간이 훨씬 더 흥미로워요. 이 두 양초가 서로를 거의 반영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주간 양초는 약간 더 형성되었기 때문에 약간 강세 편향을 가지고 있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최고치를 기록하고 지난주 캔들에서 더 이상 저점을 형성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에는 약간의 강세 편향이 있지만 사실은 이미 200주 아래에서 3개의 주간 양초를 마감했다는 것입니다. 이동 평균. 그래서 이것이 200주 이동평균 위에서 마감되는 첫 번째 이동평균이 되려면 200주 이동평균 I 아래에서 이 영역을 테스트하기 위해 다시 내려올 가능성이 있습니까? 돌파를 보게 된다면 앞으로 24에서 48시간 안에 일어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모멘텀이 느려지고 하락을 볼 가능성이 높아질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직 저항 수준을 깨뜨렸다는 확인이 없습니다. 토마스는 묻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에 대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그는 방금 조정했습니다. 오늘 비디오의 주요 주제는 여러분이 알고 있는 사실이었습니다. 비트코인은 지금까지 조쉬의 차트에서 거미선을 거부했는데 이는 큰 저항입니다. 제 차트에서 제 주요 저항은 23,000 또는 20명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3,795가 들고 있지만 24,300명이 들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4시간 양초가 가득 차 있지 않습니다. 저항 수준 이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는 비트코인이 여전히 저항 수준에 직면하고 있음을 의미하므로 아직 확인을 받지 못했을 때 롱 포지션을 취하고 싶습니까? 저항 수준을 깨는 것은 아마도 가장 현명한 결정은 아닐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저항 수준이라면 저항 수준은 무엇을 합니까? 향후 24에서 48시간 내에 이어지지 않고 이제 주식시장이 열리고 주식이 약간 둔화되고 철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알다시피 여기 황소 함정, 그리고 우리는 이것이 저항 수준에서 거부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4시간 동안 그 확인을 기다리고 싶습니다. 촛불 확인. 그리고 물론 24,300 이상으로 4시간 촛불 확인을 받으면 다음 목적지가 단기적으로 28,000이라고 가정합니다. 그것은 이 하강 채널 저항을 테스트하고 비트코인이 CME 격차를 메울 수 있도록 허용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제 그것에 대해 이야기했지만 그 양초가 필요합니다. 4시간 차트의 확인. 가급적이면 강세 대칭이 있는 양초이므로 채널에 조정된 사람들에 대해 계속 모니터링할 것입니다. 오늘 튜닝해주신 조사는 라이브 스트림에 참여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의 채널 링크는 아래 설명에 있으며 튜닝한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업데이트와 조쉬를 즐겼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모든 코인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조쉬의 채널에서 더 많은 모든 코인 요청을 할 것입니다. 알겠어. 저격수.